앙드레 김이냐고요. 꼭 이렇게 해놔. 이렇게 아무리 씻어도 이런 데가 염색이 안 지거든요. 이거를 뭘 해도 안 지워. 안 져서 이대로 다녀야 되는데 제가 지웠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염색이 된 애들은요, 뭘 해도 안 졌어요. 무대 메이크업까지 지우는 아이로 아무리 닦아도 안 지는 거예요. 미동도 안 했어. 폼클렌징을 아무리 문질러도 안 졌거든요. 이 상태로 머리 이렇게 내려서 다녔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신기한 게 지난달에 뿌염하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지난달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얘를 그냥 올렸거든요. 이렇게 살살살살 해줬는데 지는 거예요. 살살살살 문질렀는데 까맣게 지워 나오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순한데 비건에다가 민감 피부를 싹, 근데 메이크업도 정말 한 번만 딱 사용해도 딱 지워지더니 염색약을 이렇게 염색된 거를 지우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지워졌어요. 지워졌어요. 너무 신기하죠? 보세요. 너무 신기하게 싹 지워졌어요.
와우.
순하게 만들었는데 진짜로 세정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 딱 써보시면요, 다들 놀라세요. 그래서 요거는 순하기 때문에 아침에 물 세안을 해야 되지만 아침에 나는 폼으로 세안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 진짜 자극 하나도 안 주고 오히려 뮤신 성분으로 피부를 보호막을 형성해가면서 피부 면역력을 키우면서 아침에도 세안을 하실 수 있답니다. 눈 뜨자마자 염색했거든요. 뿌염 너무 오래돼서. 이렇게 세안을 딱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보들보들해요. 진짜 진짜 이게 내 피부가 맞나 싶을 정도로 보들보들하거든요. 세안제 아무거나 쓰지 마세요, 여러분. 피부 장벽까지 깨끗하게 해주는 세안제로 우리 피부 미인 되자고요. 진짜 오래 써요. 오빠 이거 봐. 지워졌지? 신기하지? 여태 안 지워져서 나 맨날 오빠 막 욕하면서 다녔잖아. 안 그랬냐고. 지워졌어. 이거 봐. 지워졌지?